안녕하세요. 연세유앤외과 류기선 원장입니다. 이월 사일 화요일 온라인 동영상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유두 분비물의 증상과 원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유두 분비물의 색깔은 젖색깔, 누런색, 치약 같은 색깔인 경우에는 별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나 맑은 물, 갈색, 핏물의 유두 분비물은 이상이 있는 것이므로 꼭 유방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정상적인 경우에 유두 분비물이 있습니다. 정상 여성에서 임신 중이나 수유 중일 때는 당연히 분비물이 나오고, 피임약을 복용 중이거나 유방 및 유두의 자극을, 또 유두에 상처가 있는 경우에는 정상적으로 분비물이 나오겠습니다. 유두 분비물의 원인은 중에 유방 질환이 있습니다. 함몰유두, 유관염, 유방농양, 유관확장증, 그리고 유관 내 유두종, 섬유낭종성 변화, 유방암의 경우에 병적인 유두 분비물이 나온다고 하겠습니다. 유두 분비물의 원인으로 약물이 있습니다. 가장 흔한 위장약과 알레르기약이 있고, 그 외에 고혈압약과 신경안정제, 항진균제, 호르몬제를 드시면 분비물이 나오기도 합니다. 유두 분비물 원인 중에 유방 외에 다른 경우의 이유들로 분비물이 나오기도 합니다. 뇌하수체의 종양, 생식기의 종양, 폐, 신장, 간 질환이 있을 때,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을 때, 가슴 부위에 외상이 있는 경우에 분비물이 나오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유두 분비물의 증상과 원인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주에는 유두 분비물의 진단과 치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